39편 13절 같이 합독하십니다. 주께서 내 장부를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조직하셨나이다. 아멘. 계속 진행형이죠. 14과 3번. 우리 영혼은 미리 만들어져 있을까요? 이렇게 말해요. 미리 만들어져 있을까요? 의문형으로 서고 있죠. 자, 하나님은 우리를 어느 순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영혼은 언제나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우리 영혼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그게 어떻게 했다고요? 내 장부를 지으시며, 이 장부라는 말의 해설이 아주 대단해요. 그래서 모태에서 나를 조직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실 때 이미 모든 것을 다 준비하시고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학적인 해설로 보면 다윗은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앞에 봤던 거죠. 다시 볼까요? 주께서 내 장부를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조직하셨나이다.
주께서
이 구절에서 내 장부란 감정이나 도덕적 민감성 등의 가장 내적인 것을 가리키는 히브리적 관용구입니다. 그랬어요. 장부라니까 그냥 뭐 어떤 한 부분만을 말하는 게 아니고, 우리의 모든 가장 깊은 곳, 모든 우리의 감정 또는 도덕적인 민감성 이런 것들을 다 합쳐서 가장 깊은 곳에 있는 것, 그것을 가리킨다 그 말이에요. 가장 깊은 곳에 있는 게 뭐겠어요? 영혼이죠. 그래서 우리 영혼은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깊숙한 곳이란 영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랬어요. 영적인 부분이 가장 깊은 곳에 있죠. 육은 우리 제 바깥에 있는 거죠. 자, 우리의 영혼은 언제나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어느 순간에 창조된 작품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어요. 우리의 모든 작품은 우리의 생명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겁니다. 우리의 모든 것, 하나님의 간섭함이 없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몸을, 우리의 인간의 그 본 개체를 뭐라고 했냐? 신묘막측하다. 그래서 신묘막측하다. 신묘막측하다. 신묘막측하다는 말이 무슨 말이죠? 어떻게 이해할 수가 없다. 우리 일반적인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다. 너무 기기묘묘해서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대단하다. 그런 말도 되겠죠.
그래서 우리 영혼이 언제나 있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느 순간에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걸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특별 작품입니다. 특별 작품인 거 믿으시죠? 그래서 특별 작품, 누구와 비교할 수 없는 특별 작품. 세상의 모든 영혼들은 다 하나님의 특별 작품이에요. 그 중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은 더 큰 특별 작품이 되겠죠. 그래서 은총은 특별 은총이 있고 일반 은총이 있습니다. 특별 은총은 우리 구원받은 자의 모습이고, 일반 은총은 다 똑같은 한 인간, 이제 그런 걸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없었던 때가 있었다는 사실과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셔서 내가 존재하게 되었다는 것을 알 때 우리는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은혜를 다시 한번 알게 되어 감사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감사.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죠. 그래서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 생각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이해가 안 되죠. 그런데 우리의 영혼이 주님의 은혜로 함께하면 이해가 되는 거죠. 아, 나는 그냥 만들어진 작품이 아니구나. 나는 그냥 일반적인 그런 작품이 아니구나. 이렇게 우리는 생각하고 믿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특별한 작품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모든 것을 다 창조하셨어요. 하나도 빠진 것이 없이 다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장 가치 있는 인생입니다. 그래서 가치 있는 인생은 바로 가치 있게 살아가야 돼요. 가치 있게. 그래서 하나님과 나의 관계는 끊어지지 않는, 언제 어느 순간에도 함께하는 그런 관계가 되어야 된다는 걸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창조하지 않았다면, 우리의 육신을 창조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가치가 없는 거죠. 짐승이나 별말 다른 게 없어요. 짐승은 그냥 있어라 라는 걸로 있겠지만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영혼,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습 그대로 우리를 만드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특별한 작품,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우리의 몸과 영혼은 모두 누구에게서 받은 것입니까? 그렇게 말했어요. 자, 우리의 몸과 영혼은 모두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선물은 뭐죠? 거저 받은 거죠? 그걸 다른 말로 말하면 뭐죠? 은혜죠? 예, 선물, 거저 받았어요. 거저 받아서 이 거저 받은 것은 하나님이 특별하게 우리를 만드셨어요. 그래서 우리의 몸도 우리의 영혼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그래서 가치가 대단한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작품이니까. 그래서 시편 127편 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볼까요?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자녀에 대한 얘기. 자녀 참 중요합니다. 자녀는 그 부모의 소유물이 아니에요. 자녀는 하나님으로부터 개체, 인격과 인격이 만나는 개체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작품이란 말이에요. 자녀들도. 그렇기 때문에 그걸 뭘로요? 뭘로 줬다고 우리에게? 상급으로 줬대요. 상급. 기업으로 줬대요. 기업으로 주고 상급으로 줬다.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기업은 어떻게 잘 이끌어 가야 되겠죠? 잘 이끌어요. 그럼 상급은 자랑해야 돼. 자랑. 감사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로 인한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돼요. 그래서 세상 사는 모습을 보면 다 각각 달라요. 어떤 사람은 평안하게 살고 어떤 사람은 고통스럽게 살고 그렇게 살지만 일생은 똑같아요. 부자도 하루에 세 끼 먹고 가난한 사람도 하루에 세 끼 먹습니다. 부자라고 해서 더 많이 먹는 건 아니에요. 하루에 세 끼 먹으면 다 먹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하셨으니까. 그래서 더 많이 먹으면 건강에 지장을 받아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24시간을 주시고 그 24시간을 우리에게 잘 분배하셨어요. 바로 8시간은 잠자는 시간, 또 8시간은 쉬는 시간, 8시간은 일하는 시간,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그런데 우리가 너무 무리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육신이 견디지 못하겠죠. 그래서 관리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관리를 잘해야 돼요. 그래서 신학적인 해설로는 또 뭐라고 그러죠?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상급. 자, 그래서 자식들이란 말. 솔로몬이 이제 받아 적은 시인데 자식들과 기업이 모두 하나님의 선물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선물이다. 하나님의 특별 작품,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그래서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우리 육체도 하나님의 선물이다. 그러니까 우리 육체를 함부로 하면 안 되겠죠? 우리의 영혼도 함부로 하면 안 되겠죠? 마귀의 밥이 되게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의 영혼을 위해서 그 영혼이 시들지 않도록 노력해야 돼요. 우리 육신도 바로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그리고 귀하게 여겨야 돼요. 스스로를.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말씀하셨죠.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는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그랬죠. 하나님 사랑하는 방법이 뭐냐? 이웃 사랑하는 거예요. 그럼 이웃 사랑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냐? 자기가 자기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말이죠? 자기가 자기를 사랑하지 못하면 이웃을 사랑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할 수 없는 것은 없는 그 사람은 하나님도 사랑할 수 없다는 걸 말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느냐? 그럼 이웃을 사랑해라. 이웃을 사랑하고 있느냐? 그러면 너를 사랑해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 스스로를 내가 사랑하지 아니하면 그같이 비참한 게 없죠. 자기가 자기를 사랑하지 않으면. 한 집에서 기르는 요즘엔 반려견이 막 1600하고 정도가 기른다고 그러는데, 그 반려견, 그 개도 주인이 그 개를 귀하게 여겨야 다른 사람들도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걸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가 우리 자녀를 스스로 귀하게 여기지 아니하면 다른 사람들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자녀들이나 또는 가족 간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 밖에서 자꾸 자랑하는 거, 좋은 점만 자랑해요. 좋은 점만. 좋은 점만. 나쁜 점은 그냥 감춰두고. 자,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뭐라고 그랬죠? 나의 진실된 것, 내가 하나님을 신뢰했던 것, 하나님만 의지했던 것, 그것만 기억해 주세요. 그랬죠? 또 히스기야 왕은 어떻게 했어요? 사형 선고를 받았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진실과 성실로 하나님 섬긴 거, 그거 기억해 주세요. 그랬죠? 예. 나의 죄악된 건 생각하지 마시고, 악한 거 더러운 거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 마음에 드는 것만 생각해 주세요. 그렇게 기도했단 말이에요. 그 말은 무슨 말이죠? 나의 중요성 뭐라고요? 하나님 마음에 드는 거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과 마음이 합해지는 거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교통하는 것이 중심이 돼야 되는데, 그래서 여호와의 기업이 되고 상급이 된다는 거예요. 이 정도로 우리 자체 스스로는 아주 귀한 존재라는 걸 잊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이것은 다 우리 육체, 영혼 다 마찬가지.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도, 우리의 후대들도 다 마찬가지.
전인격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선물이다. 선물. 선물 아주 귀한 거죠. 예, 선물은 자주 받으면 귀하지가 않아요. 왜요? 또 받을 거, 또 받으니까. 그런데 그것을 귀하게 여기는 자가 바로 귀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귀하게 여겨야 돼요. 근데 그 자녀 중에도, 선물 중에도 자녀의 선물이 가장 귀하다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특별한 작품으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그 자녀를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하고 또 그 자녀를 위해서 또 가르치고 인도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후손들이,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을 벗어나면 그 믿음을 돌이킬 수 있도록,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보통, 자, 한번 생각해 볼까요? 나는 천국에 갔어요. 근데 내 자녀나 내 부모나 내 형제들은 지옥에 갔어요. 그럼 어떻게 되죠? 얼마나 마음 아프겠어요. 누가복음 16장에 나오는 부자와 나사로. 부자와 나사로가 그렇잖아요. 예, 거기. 자, 부자는 날마다 연락하며 살았습니다. 매일 매일 잔치했다고 말이에요. 매일 잔치하고 살았으니까 얼마나 행복했겠어요. 그렇게 행복한 그 부자가 죽고 나서 보니까 지옥에 가 있어요. 지옥에 가 있는데 하늘나라를 바라보니까 거기에 자기 대문간에 있는 거지가 아주 하나님 앞에 영화를 누리고 사는 거예요. 거지가 아니야, 지금. 그런데 그 생각은 그게 지금도 거지로 생각하는 거예요. 아, 이 거지 이거 저기 있네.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내가 지금 너무 뜨거워서, 불 가운데서 너무 뜨거워서 내가 지금 고통스러우니까 그 거지 그의 손가락에다 물 한 방울 찍어다가 내 혓바닥에 좀 찍어주세요. 그럼 내가 살겠습니다. 그러죠? 근데 그 말을 들어줘요? 안 들어주잖아요. 안 들어요. 거절당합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 뭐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왕에 나는 여기 왔지만 내 형제들이 다섯이 고향에 있습니다. 그들에게 보내서 이야기해줘서 여기 내가 있는 곳에 오지 않도록 해주세요. 그 말은 무슨 말이죠? 가서 좀 전도 좀 하게 해주세요. 전도해서 그들이 이 지옥에 오지 않고 하나님의 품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 말이에요. 근데 그것도 거절당해요. 왜요? 세상에 많은 전도자들이 있다. 예. 목사도 있고 장로도 있고 권사도 있고 집사도 있고 성도들 많다. 그들이 말할 때 듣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어. 죽은 사람이 가서 말해도 안 들어. 그랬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그 영혼의 구원의 중요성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 영혼의 중요성, 얼마나 귀한 거예요. 그래서 그 한 영혼이 구원받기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야 되고 자꾸 말해야 돼요. 말해야 돼요. 말해야 돼요. 어떤 분을 전도를 했더니 그런 말을 해요. 아이, 우리 어머님도 권사님이에요. 그런데 나보다 한 번도 나한테 교회 가자 소리 안 했어요. 그럼 되겠어요? 근데 왜 자꾸 그러세요? 막 이러는 거예요. 그 말이 안 되죠? 그 사람 편에서 생각할 때는. 아유, 왜 우리 어머니 권사님인데 당신이 뭔데 자꾸 나더러 교회 가자고 그러냐. 저 그 말이잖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이 권사가 돼가지고 전도를 한 번도 안 해보는 거예요. 가족에게. 그 말과 똑같은 거죠. 그리고 또 한 세댁은 목사님이 전도를 했습니다. 아, 자매님 교회 나와서 예수 믿고 천국에 갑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목사님, 우리 어머니도 천국 가시나요? 그랬대요. 그럼 어머니가 이제 누군지 알죠, 이분이? 목사님 알고 계시는 거죠. 근데 그분이 권사님이야. 그럼요, 천국 가죠. 그러니까 아, 그럼 나 예수 안 믿을래요. 나 천국 안 갈래요. 그러더래요. 왜요? 나 우리 어머니한테 얼마나 괴롭힘 당하는데 지금 여기서 괴롭힘 당하는데 지긋지긋한데 그 천국에 가서 또 당해요? 안 갈래요. 그랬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죠? 내가 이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에 내 가족에게, 내 이웃에게, 내 형제에게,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어야 된다는 걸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의 특별 작품의 가치를 귀하게 여겨야 되는 거예요. 가족도 귀하게 여겨야 되고, 자녀도 귀하게 여겨야 되고, 부모도 귀하게 여겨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 인간의 하나님의 특별 작품에 해야 할 일입니다. 그래서 내 자신뿐만 아니라 자녀 역시 부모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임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돌려달라고 하면 언제든지 돌려드려야 돼요. 그게 자녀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내 소유인 척 내 맘대로 해. 학교 가는 것도 내 맘대로. 대학을 선택하는 것도 내 맘대로. 이렇게요. 부모는 자녀를 그들의 그 자녀의 달란트를 빨리 찾아야 돼요. 그래가지고 그 달란트를 따라서 진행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지혜 있는 부모님은 그런데요. 그 아이가 어려서부터 자녀들 그냥 내버려 둔대. 나쁜 것은 나쁘다. 좋은 것은 좋다. 그거 알려줘야 돼요. 어렸을 때 그걸 안 알려주면요, 어떤 일이 나요? 길 가다 그냥 사람 죽이는 거야. 그죠? 그런 일 있죠? 아니, 자기하고 사귀자고 그러는데 안 사귀어준다고 그냥 죽였다잖아. 사귀다가 또 관계 끊었다고 해가지고 또 죽였잖아요. 이게 우리 인간이 왜 그럴까요? 바로 자랄 때 뭐가 선이고 뭐가 악인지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배워서 그렇게 자랐기 때문에. 예, 그래서 지금 어린아이들에게 야단치면요, 그 부모에게 혼나요. 그래서 그냥 무조건 아, 이쁘다, 잘생겼다, 착하다 막 이렇게 말해줘야 돼요. 그래야 이뻐요. 좋아해요. 근데 만약에 뭐 잘못한 거 있으면 야, 왜 이따위로 하냐 이러면 안 돼요. 큰일 나요. 그러나 그것이 약인 줄 알아야 됩니다. 부모는 자녀를 사랑한다고 하면 그 자녀의 잘못된 부분을 잘 가르쳐서 바로 잡아줘야 됩니다. 잘 바로 잡아줘야 돼요. 그게 바로 참된 하나님의 사람이 할 일이에요. 어떤 청년이 그래요. 어렸을 때는 엄마가 그렇게 교회 가자고 그러니까 가기 싫은데 막 따라가고 억지로 따라가고 그랬대요. 그랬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그게 자기에게 큰 유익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의 전달자, 복음의 증거자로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의 작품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작품은 중요한 것이다. 그것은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셨고 그 맡기신 것을 내가 관리해야 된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재하게 하실 뿐 아니라 가족을 이루게 하신 분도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모두를 만드시고 가족이 되게 하시고 보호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전달자, 예, 증거자 아주 중요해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자녀가 뭐 잘못하면 뭐라고 그러면 에이, 저 뭐라고 하면은 저 화낼 테니까 그냥 냅두자. 그런 경우도 있죠. 예, 그렇게 돼요.
지가 알아서 해야지. 물론 지가 알아서 해야지 컸으면. 세상 보는 눈이 있는데. 그러잖아요. 그래도 아무리 자녀가 잘나고 똑똑해도 부모만은 못하는 거예요. 부모만큼 뭐예요? 왜요? 부모의 후대이니까. 예. 부모는 그만큼 경험을 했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가르쳐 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선한 길로 인도해야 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의 은혜 안에 들어오게 된다. 그 말이에요. 자, 우리 마음에 담아볼까요? 같이 봅니다. 2014년 노벨 물리학상은 청색 발광 다이오드, LED요, LED를 발명한 3명의 일본인 교수들이 공동수상의 영예를 얻었습니다. LED 이거 처음에 나왔을 때 굉장히 거시기했죠. 사람들이 뭐 그러냐 막 이러고 있죠. 근데 LED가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전기를 얼마나 절약하는지 몰라요. 보통 70% 막 이렇게 절약을 해요. 예, 그리고 밝기도 더 밝아요. 근데 이것을 발명했단 말이에요. 세 사람의 일본인 교수들이 발명을 했는데 그걸 이제 노벨 물리학상을 받게 됐어요. 근데 자, 그 밑에 볼까요? 그 중에서도 최고의 고령인 아카사키 이사무, 메이조대 종신 교수인데 다음과 같은 수상소감을 밝혔습니다. 85세 할아버지가 85세 노인이 이 발명왕이 된 거예요. 발명왕. 자, 볼까요? 유행하는 연구에 매달리지 말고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이 최고라고 생각한다. 우리 세상 돌아가는 걸 보면 뭔가 누군가 해서 잘 되면 막 그걸 본따고서 해요. 그죠? 네, 본따서 해요. 자기가 뭔가를 생각해서 앞서갈 생각은 하지 않아요. 꼭 뒤따라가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뒤따라가는 사람은 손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하는 사람이 돈 버는 겁니다. 옛날에 낚시터도 그랬죠. 지금 PC방도 그랬죠. 지금 PC방은 이제 별로 인기가 그렇게 없어요. 그래도 뭐 지금 잘 지탱을 하고 있지만 그래요. 그리고 무슨 사업하는 것도 뭐 음식점 하나 하는 것도 마찬가지. 다 누가 하고 나면 그거 그냥 뭐 계속 따라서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 유행의 시기가 지나면 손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앞선 생각을 했죠. 앞선 생각. 남보다 먼저 가고자 하는 그런 생각. 그래야지 항상 아이고 난 이걸로 만족해. 그러면은 발전이 없어요. 맨날 남 뒤만 따라다녀.
근데 이분이 뭐라고 그랬어요? 유행하는 거 매달리지 마라. 유행하는 거. 내가 뭔가를 생각했다. 그럼 내가 하고 싶은 게 있다. 그럼 그걸 해라. 그걸 해라. 그게 잘하는 것이다. 그래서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이라면 좀처럼 결과가 나오지 않아도 계속할 수 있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처럼 자신의 자리에서 맡겨진 일을 청지기로서 꾸준히 감당하게 될 때 세상은 그를 주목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렇죠? 하나님 우리를 이 세상을 맡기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우리 세상을 관리해야 되잖아요. 하나님 뭐라고 그랬어요? 아담에게 말씀하셨죠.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관리하고 다스리라. 뭘? 공중의 새도 바닷속에 있는 물고기도 다 네가 책임져. 그 말이거든요. 근데 어떻게 해요? 우리 인간이 너무 남용을 하죠. 남용. 그 관리를 잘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요? 보존을 잘 시켜야 되잖아요. 근데 어때요? 어떤 건 없어져 버리고 너무 관리를 잘해가지고. 그죠? 근데 그게 관리를 잘한 게 아니죠. 자기 욕심 채우다 그런 거죠. 지금 지구가 뜨거워져가지고 계절이 자꾸 달라지죠. 근데 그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바다의 생태계가 바뀌고 있어요. 생태계가. 이 명태가 나올 그 지역에 엉뚱한 어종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지금 지구의 온도가 올라가요. 물 온도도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분포되어 있던 그 생태들이 다 바뀌는 거예요. 다른 데로 옮겨간다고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구가 뜨거워졌어요. 뜨거워지니까 병도 많아지고 이상기후가 나타나고. 그러죠? 이게 다 우리 인간의 욕심 때문에 그렇게 된 겁니다. 원래 창조의 근본 원리의 기능을 가지고 살았으면 이러지 않죠. 이러지 않죠. 그게 지금 이제 그러잖아요. 이미 뭐 없어진 섬나라도 있지만 자꾸 이렇게 바닷 가운데 있는 섬나라들은 자꾸 물에 잠겨 들어가요. 땅이 좁아지고 있어요. 그런 처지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북쪽에 있는, 남쪽에 있는 그 얼음이 녹기 때문에. 그래서 물이 자꾸 많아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의 근본 원리의 기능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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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놨는데 우리 인간이 이걸 자꾸 변형시키는 거예요. 변형. 뭐 때문에? 욕심 때문에. 그래서 전쟁도 왜 일어나요? 욕심 때문에.
다 그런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기 위한 우리의 가장 복된 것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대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걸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생각도 말도 긍정하고 또 감사하고 기뻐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자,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이 살아가는 과정에서 남의 뒤를 따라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남보다 앞서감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도전을 주고 좋은 영향을 끼치는 사람은 많이 행복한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믿습니까? 그래요. 남보다 앞서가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 남에게 영향을 끼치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것도 좋은 영향. 나쁜 영향을 끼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좋은 영향을 끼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나다. 그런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